시리우스 에스알 칠오이 일삼디 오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래쪽에는 페달이 두 개가 있는데요. 왼쪽은 오르발 들림 페달, 오른쪽은 재봉 시작 페달입니다. 커버를 열면 가이드 그림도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재봉 속도를 조작할 수 있는 조작 상자는 우측 하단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 플러스와 마이너스 키를 이용해서 재봉 속도를 조절하실 수 있고요. 천 정도에 놓고 테스트 재봉해 보겠습니다. 천천히 시작해서 속도를 점차 높여 보겠습니다. 이천 정도의 속도임에도 진동과 소음이 그렇게 크지 않은 모습이고요. 오버록 결과물도 보시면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칠오이 오버록 모델도 전용 테이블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가로 길이 칠십 센티미터의 테이블이고요. 테이블 상판에 자가 있어서 길이를 재기에 용이한 면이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모델 특가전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두 모델 모두 정상가가 구십구만 원인 신제품 미싱인데요. 시리우스 브랜드의 기본형 모델인 에스알 구팔공공디 본봉사절 미싱, 에스알 칠오이 일삼디 오버록 두 모델 모두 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단 특가로 판매되는 만큼 모터 컨트롤 박스 보증기간은 삼 개월입니다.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. 기본기 탄탄하면서 저렴한 신제품 미싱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기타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이나 조은미싱으로 연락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이 행사는 재고 소진 시까지 진행됩니다.